이번 주 주일 말씀 제목은 관계성에 대한 말씀이었죠. 관계성. 그러니까 관계에 따라서 대해주는 게 다르잖아요. 그죠? 급이 달라져요. 자, 구약 때는 관계성이 뭐였냐면은 하나님하고 인간이 주인과 종이었어요. 신약 때는 하나님은 아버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아들, 자녀급. 새 시대는 하나님은 신랑, 다시 오신 예수님은 신랑의 입장이고 이 시대에 맞이한 우리들은 신부의 입장. 이렇게 중요한 얘기, 시대마다 한 단계씩 차원을 높여서 하나님은 역사하신다. 이것이 첫 번째 부제였어요. 자, 오늘 배우는 신명기는 구약, 신약, 새 역사 어디에 속해요? 신명기는 구약이잖아요. 그래서 등장인물이 하나님이 나오시고, 중요한 얘기, 구약, 하나님이 나오고 모세가 나오고 모세를 따라서 하나님을 믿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와요. 자, 그런데 여기 성경을 좀 보면은 신명기, 구약 성경을 잘 보면 진짜로 하나님이 인생들을 종처럼 대해요. 그래가지고 너 좀 잘못하면 죽어. 그래갖고 죽여버리고 엄청나게 세게 벌주고, 그리고 봐봐요. 구약 때는 인생들, 모세 말고 인생들이 하나님께 직접 막 기도를 해요? 못해요? 못해요. 안 통해요. 안 통해요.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긴 한데, 구약 시대 때는 이 인생들이 하나님을 대하기를 아주 아주 두렵고 무서워서 너무너무 감히 하나님을 대할 수가 없는 어떤 입장? 주인과 종의 입장이었어요. 구약 성경 오늘도 읽어보면 그렇게 나올 거예요. 그리고 구약 시대 때는 인간들이 하나님께 기도를 하려면 반드시 반드시 이거를 해야 돼요. 이게 뭐게요? 제사를 지내야 돼요. 소를 잡고 양을 잡고 뭘 비둘기를 잡아오고 해가지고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한테 기도를 해야 돼요. 구약시대 때는 하나님을 믿고 섬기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복잡해요. 자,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 오늘날 여러분들은 교회 올 때 양 한 마리씩 잡아가지고 <laughs> 제사 드릴 물건, 고기, 양고기 챙겨갖고 오세요. 그러면 일요일날 예배 오겠어요, 여러분들? 안 온다니까요. 오늘날은 안 그러죠. 오늘날은 심플해요. 오늘날은 어때요? 신랑이 신부한테, 여보, 오늘 멋있는 옷 입고 나와. 예쁘게 하고 나와. 우리 차 타고 드라이브 가서 맛있는 거 먹자. 이렇게 가죠. 구약 때는 안 그런다니까요. <laughs> 종시대여서 너 좀 잘못하면 매 맞는다. 죽는다. 죽여버려라. 뭐 이래요. 잘못하면. 근데 신약 때도 인생들이 좀 잘못하면 하나님 막 죽여버려라 이러지 않아요. 그냥 용서해줘라 그래요. <laughs> 용서해줘라 이래요. 새 역사는 더 그러고요.
자, 그래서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중이냐면 관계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관계성. 그래서 첫 번째 부제는 하나님은 시대에 따라서 한 단계씩 차원을 높여서 역사하신다. 그리고 두 번째 부제는, 두 번째 중요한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우리에게 뭘 주신다? 사랑의 주권을 주신다. 그렇지만 우리에게 하나님과 똑같은 그런 사명을 주지는 않으신다. 그러니까 요거를 성경 속에서 잘 봐봐요. 구약 시대를 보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모세가 하나님을 사랑한 만큼 사랑의 주권을 주기는 줘요. 그렇지만 모세에게도 하나님과 똑같은 그런 사명을 주지는 않아요. 네. 자, 요렇게. 자, 오늘은 특별히 관계성에 대한 말씀인데, 구약 시대 때 하나님, 모세, 인생들, 그 속에서 하나님과 모세와 인간들의 그 관계성을, 그들의 대화, 말에 하는 수준 정도를 잘 봐봐요. 네, 보겠습니다. 신명기 18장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몫. 그 이스라엘은, 자, 재밌는 얘기, 그냥 기본 상식이에요. 아브라함이 있고 이삭이 있고 야곱이 있잖아요. 야곱. 아들. 그러니까 아브라함, 그 아들이 이삭, 그 아들이 야곱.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이에요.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이에요. 그래서 이 야곱이 12아들이 있어요. 12아들. 마지막 아들이 요셉이죠. 그 중에 한 아들 이름이 또 레위예요. 레위. 그래서 야곱의 12아들이 1번 아들이 자손 번식을 했고 2번 아들이 자손 번식, 3번 아들이 자손 번식을 했죠. 12아들이 각각 지파를 이루게 돼요. 각각. 그래서 12지파가 생겨요. 그래서 레위라고 하는 아들이, 그 자손들이 만들어진 지파가 레위 지파예요. 예를 들어서 갓이라고, 그러니까 야곱의 아들 중에 갓이라는 아들이 있었어요. 그 아들의 자손들은 갓 지파가 되는 거예요. 르우벤 지파, 유다 지파, 요셉 지파, 이렇게 베냐민 지파, 이렇게 야곱의 아들 12아들이 12지파를 만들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12지파로 되어 있어요. 자, 그 얘기를 하려고 지금 설명을 했습니다. 신명기 18장에 첫 번째 나오는 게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몫, 레위 지파가 있어요. 레위 지파. 빨리빨리 해볼게요. 1절.
레위 사람 제사장과 레위의 온 지파는 이스라엘 중에 분깃도 없고, 이들에게는 땅을 나눠주지 않았어요. 땅을 준 게 없어요. 레위 족속 이들은 기업도 없을지니 레위 지파는 여호와의 화제물, 그러니까 제사 드리는 제물이에요. 하나님께 와서 구약 때는 제사를 지내야 돼요. 소랑, 양이랑 비둘기 갖고 <laughs> 제사 드려야 되거든요. 그런 제물, 그것들을 먹을 것이다. 이걸 레위 지파가 먹는 거예요. 레위 지파는 그들 형제 중에서 기업을 가지지 않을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레위 지파의 기업이 되심이니 그들에게 말씀하심과 같으니라. 3절. 제사장이, 이걸 레위 지파에서 제사장을 하는 거예요. 제사장이 백성에게 받을 몫은 이러하니 그 드리는 제물의 소나 양이나 앞다리와 두 볼 위라. 이것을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또 네가 처음 거둔 곡식, 포도주, 기름, 네가 처음 깎은 양털을 레위 지파 제사장 그에게 줄 것이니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레위를 택하여 내시고 레위와 그 자손에게 항상 여호와의 이름으로 서서 섬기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제사 드리게 하고 예배 드리게 하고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 레위 지파예요. 이스라엘 온 땅 어떤 성읍에든지 거주하는 레위인은 간절한 소원이 있어서 레위인 자기가 사는 곳을 떠날지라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 이르면 여호와 앞에선 그의 모든 형제 레위인과 같이 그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섬길 수 있나니 그 레위인의 몫은 그들과 같을 것이요 그가 조상의 것을 판 것은 별도의 소유니라. 하나님이 레위, 하나님만 섬기는 그들은 또 특별히 따로 챙겨주셨어요. 자, 그 다음 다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랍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신 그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그 이방 민족, 가나안 땅에 있던 그 원주민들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 무당, 진언자, 신접자, 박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서 용납하지 마라. 그런 거 하지 말라고요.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 이게 중요한 얘기예요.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느니라. 그 가나안 원주민이 쫓겨나는 이유가 여기 나와 있죠. 뭐 신접하고 박수, 무당 이런 거, 길흉을 점친다고 하면서 아들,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고 이런 짓들을 했기 때문에 가나안 족속이 멸망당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왜 이들을 멸망시키고 하냐 그런데 이게 잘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고 싶은 말씀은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해라.
네가 쫓아낼 이 민족들은 길흉을 말하는 자나 점쟁이의 말을 듣거니와. 그러니까 이 민족들이 원시인이죠. 영적으로 아주 저차원이에요. 그래서 점쟁이 무당집 찾아다니면서 그 이상한 말을 듣는 거예요. <laughs> 자, 여러분, 우리 중에 지금 또 타로 점 보러 다니는 사람 우린 없죠. 없죠. <laughs> 오늘날도 이런 원시 그런 걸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길흉을 말하는 자나 점쟁이의 말을 듣거니와, 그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너에게는 하나님이 이런 일을 용납하지 아니하시느니라. 그렇게 하는 꼴을 하나님이 안 두고 본다는 거예요. 왜 그런 꼴을 안 두고 보실까요? 봐봐요. 우리의 인생의 운명이 그 점쟁이한테, 무당한테, 무당이 이래라 저래라 한다고 해서 우리의 운명이 그렇게 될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는 무식하고 미련하고 저차원 자들만 이렇게 점쟁이 쫓아다닙니다. 우리는 여러분, 그죠? 하나님이 택한 우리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이 지구 세상 최고, 최고, 최고 운명을 타고난 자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를 따라다닐 들을 것도 없고 상대할 것이 없죠. 자, 빨리 넘어갈게요. 15절부터 여기가 중요해요. 여기를 하려고 한 거예요, 지금. 여기 하려고. 자, 선지자를 일으키실 약속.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저를 잠깐 봐봐요. 성경을 볼 때는 중요한 게 있어요. 동시성. 그러니까 구약을 배우는데, 그러니까 구약에 나오는 하나님을 잘 배우시면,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구나. 하나님의 성격도 알 수 있고, 구약을 보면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는 법칙, 원리를 알 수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행하시는 그 스타일 있잖아요. 하나님의 방법. 이거는 동시성이에요. 예나 지금이나 미래나 똑같아요. 그래서 오늘 15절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과거를 배우면서 오늘날 현재를 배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할 거예요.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너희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너를 위하여, 너를 위하여, 미옥이를 위하여, 정원이를 위하여, 옥진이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이게 누구죠? 나? 모세. 하나님이 너를 위해서 모세 같은 선지자를 일으킨다. 항상 과거에도 현재에도 미래에도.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하나님, 모세가 아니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하나님이 세우신 그 사명자의 말을 들을지니라. 이것이 곧 네가 총회의 날에 호렙산에서 하나님 여호와께 너가 구한 것이다 이거예요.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했던 일이 있었어요. 네가 그날 호렙산에서 말하기를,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랬어요. 하나님, 내가 다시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내가 직접 듣지 않게 하시고 다시는 이 큰 하나님의 불을 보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 내가 인간인데 내가 너무 두려워서 하나님을 직접 보면 내가 죽을까 하나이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옛날에 자기네가 그렇게 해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래, 그들의 말이 옳도다. 나 여호와가 인생들의 형제 중에서 똑같은 사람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인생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나 여호와의 말을, 이거 중요한 데죠. 나 여호와의 말을 그 선지자의 입에, 사명자의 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그 사명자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그가 온 백성에게 다 말하리라. 이것이 하나님이 이 땅에 역사를 펴시는 방법이에요. 자, 최근 주일 말씀으로 하면 뭐였을까요? 제목에 있었어요. 영은 육을 통해서 시대 구원 역사를 하신다. 그 얘기죠. 항상 하나님은 선지자, 사명자, 메시아를 한 명 택해서 하나님이 그 육신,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육신을 통해서도 이 시대 하고 싶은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한다고요. 자, 19절. 누구든지 나 여호와의 이름으로 전하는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나 하나님에게 벌을 받을 것이요. 근데 문제가 있어요. 이게 가짜도 있단 말이에요. 가짜 사명자가 있어요. 가짜 선지자, 거짓 선지자가 있어요. 이 여기 해주려고 오늘 고른 걸 잘 봐요. 만약에 어떤 선지자가 있는데 하나님이 전하라고 명령하지도 않은 말을 가짜 선지자가 지 마음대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그러니까 가짜 선지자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도 않았는데 들었다고 하거나 아니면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자기가 말을 뒤집어서 다르게 하는 거예요. 이러면 가짜 선지자죠. 네. 자, 그러면 또 사람들이 궁금해하죠. 아, 그러면 너가 마음속으로 말하기를. 자, 여러분 이거 여기 잘 봐요. 네가 마음속으로 말하기를. 제가 이거 선생님 말씀 중에 이런 게 있었어요. 마음에 입이 있어요, 없어요? 마음의 입? 마음의 입이 있다니까요. 마음의 눈이 있고 마음의 귀가 있고 마음의 입이 있어요. 그러니까 봐봐요. 마음에 이르기를. 마음으로 생각만 하는 거예요. 이것도 말을 하는 거예요. 영계에서는 이게 다 들려요. 마음으로 이르기를. 육신의 입으로 말한 거 아니에요. 속으로. 내 혼이, <laughs> 내 영이 생각만 해도 이게 영계에서 들린다니까요.
자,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아니, 그러면 하나님, 그 사람이, 그 가짜 선지자가 하는 말이, 가짜 선지자가 하는 그 말이 하나님께서 이루신 말씀인지 우리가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죠? 저 선지자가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지, 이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짜로 엉터리로 전해주는지 그걸 어떻게 알아요? 이렇게. 네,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알아요? 라고 질문을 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이게 가짜 선지자인지 진짜 선지자인지를 분별하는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그게 어디에 있다? 여기 22절. 아주 중요한 거예요. 신명기 18장 22절. 이게 가짜 선지자인지 진짜인지 분간하는 방법. 만약에 어떤 선지자가 있는데 지가 하나님이 말씀하셨어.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을 했는데 그 일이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어요. 그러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에요. 그 선지자가 지가 인간이 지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 가짜 선지자를 두려워하지 마라. 비법이 뭐라고요? 다시. 만약 어떤 선지자가 있는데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을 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 하나님 뭐뭐 하실 거래. 하나님이 이렇게 한대. 하나님이 이런 예언하셨어. 막 이렇게 하는데 그 사람 말이 앞으로 증언이 없어요. 이루어지지도 않아요. 그러면 그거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아니다. 그 선지자가 지 마음대로 한 말이니까 너는 그 사람을 두려워하지 마라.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